다음 발길을 옮긴 곳은 태백, 정선이랑 엄청 가까웠다. 쫄면이 무지하게 맛있는 달인의 집이 있다고 해서 왔다. 개인적으로는 쫄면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와, 진짜 맛있는데? 면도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쫄면 면도 아니고 양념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맛있다. 정말 강력 추천한다. 뷰를 보고 할 말을 잊은 몽토랑 산양목장 카페. 빵도 다양하게 많아서 식사에도 괜찮을 듯하다. 그런데 물까지도 전부 사 먹어야 한다. 갓 짠 산양유도 판매하고 있다. 항상 비 내리던 여행이었는데 태백은 날이 좋다. 산양유 크림이 올라간 라떼. 와, 정말 좋다. 날씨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바람이 꽤나 불어서 추웠는데도 좋았다. 날씨는 모든 요소 중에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나를 좌지우지하는구나. 산도 너무 아름답고 산양유 크림 라떼도 맛이 좋았다. 내내 날이 흐리다가 하루 날이 좋은 게 굉장한 행운으로 느껴진다. 정말 좋았던 건 커피를 마시면서 산양들을 본다는 것. 입장료를 내고 저 안으로 들어가야만 볼 수 있는지 알았는데 이렇게 운 좋게도 산양뷰로 커피를 마실 수 있다니. 이 아이들 때문에 차들이 천천히 갈 수밖에 없다. 정말 너무너무 귀엽다. 카페 입구를 서성여도 산양들을 볼 수 있다. 맛있는 먹이 달라고 아우성치는 아이들. 사람의 손을 탔는지 가만히도 있네. 꼬마들이 의자에 흘리고 간 건초를 줘본다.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포가토도 주문했다.
크림에 이어서 산양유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먹어본다. 그렇지만 소프트한 질감은 아니고 빅스처럼 약간 서걱한 아이스크림의 식감이다. 태백에서 운전해서 울진으로 도착했다. 카페를 겸하고 있는 민박 같은 펜션이었다. 카페 view도 정말 멋있다. 방으로 올라가는 계단 view도 이 정도다. 들어가자마자 탄성이 나온다. 바위에 부딪히는 파란 파도를 보며 하루 더 연박을 할까 고민이 생긴다. 바닷마을이라 추울 걸 대비해서 다 껴입고 패션 테러리스트가 되었다. 태백에서는 날이 맑았는데 울진으로 오니까 또 다시 흐리다. 이곳에서 멋진 일몰을 보고 싶었는데 말이지. 그래도 이 정도면 무척무척 만족스럽다. 사랑스러운 하늘, 달도 빼꼼히 자신을 드러내주고 숙소 돌아오는 길에 홍게 일 킬로그램 삼만 원이란 입구 글자를 보고 바로 가게로 들어갔다. 자세히 보니 다른 가게들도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었다. 흐리지만 웅장한 먹구름이 멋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오늘따라 달은 왜 이리 아름다운 건지. 홍게 두 마리인데 왜 딱지가 하나지?
일출이 보이는 숙소라고 해서 일출 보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비가 내린다. 그나저나 어제보다 파도가 훨씬 거세진 것 같은데. 어제 바다를 한두 시간 볼 때는 너무 좋고 행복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점점 몸이 물을 먹은 듯 우울해져 갔다. 바다는 혼자 보러 오면 안 되겠다. 어제 저녁 너무 우울해져서 지인들에게 울면서 전화도 많이 걸었다. 다들 당연하다는 듯 이해하고 위로해줘서 고맙다. 어제 바다 보고 좋아서 연박하려고 했는데 빨리 체크아웃 해야 되겠다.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우울한 사람은 바다와 호수를 보면 좋지 않다고 한다.
제가 울진에 있다고 하니까 블로거 이웃분이 여기다가 주문을 하고 받아가라고 <laughs> 이게 보리새우장? 그건데 자기가 잘 아는 집이라고 자기가 주문해놨으니까 가져가라고 해서 이렇게 받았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바닷가에 왔으니 물회를 먹으러 식당에 왔다. 매운탕도 서비스로 주시고
<laughs> 저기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laughs>
서비스로 생선까지 구워주시다니. 생선살을 발라서 육수에 비벼서 떠먹었다.
이렇게 옷에 또 다 튀었다. 식당 옆에 있던 울진 대게빵을 먹으러 왔다.
와, 진짜 딱 대게 모양이다.
귀엽죠? 대게 살도 들어가고 대게 분말.
어. 아, 또 비 와. 아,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비가, 비가 또. 아, 저기 등대 있는데 등대에서 이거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비가 쏟아져서 냅다 뛰었어요. <laughs> 되게, 되게 아, 진짜. 음, 음. 맛있다.
커피를 마시러 오션뷰의 카페를 왔다. 커피 한 잔 마시며 제천으로 가서 하루 쉬어가려고 한다.
아, 지금 한 시간 이십 분쯤 달렸는데, 아, 너무 힘드네요. 진짜 한 시간 이상은 너무 무리인 것 같아요. 아, 저는 막 이런 데를 가려면 막 단양, 영주, 봉화마을 뭐 이런 데를 지나야 되는지 몰랐어요. 저는 진짜 지리를 하나도 모르나 봐요. 이거 표지판 보면서 아, 여기를 지나가려면 어디를 가야 되는구나를 내비 보면서 배우고 있어요. <laughs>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서 철도관사를 재탄생했다는 게스트하우스. 일 층은 카페와 편의점이 있고 이 층은 스터디룸과 도서관, 마사지실과 헬스존도 있다. 세라젬은 처음 사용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다. 블로그 친구가 사준 새우장으로 먹는 저녁 식사. 너무 맛있었는데 다른 게스트들이 같은 식탁에 있어서 맛있는 티를 내면서 먹을 수가 없었다. 주방을 돌아다니는 분들도 많아서 눈치가 조금 보인다. 언제 다 먹나 했는데 절반 비웠다. 새우 껍질 까다가 빠져버린 네일 아트. 오랜만에 게스트하우스를 오니 옛 생각이 많이 난다.
성일이도 함께였으면 정말 좋았겠다. 이 아쉬움은 어쩔 수 없다. 내 눈앞에, 내 숨 앞에 그려진다. 즐겁고 알차고 도전되던 여행이었지만 종종 슬프기도 했다. 비 내리던 바다를 보던 어제와 마지막 밤인 오늘, 유독 그렇다. 나는 여행 오기 전에 제천이란 곳을 몰랐는데 여기 정말 정말 크다. 그래서 기차 소리도 내내 크다.
오늘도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내린다. 시래기 밥과 시래기 국, 천연식초와 장아찌를 판매하는 식당으로 밥을 먹으러 왔다. 이렇게 한 상이 팔천 원이다. 갈아 넣은 깨가 정말 고소하다. 강된장과 장아찌가 그동안 먹은 것과는 비교가 안 된다. 차원이 다르다. 정말 맛있어서 사장님께 더 비싸게 팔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다. 이거 먹으러 제천에 오고 싶을 만큼 다 맛있고 맛있었다. 오십육 년 된 전통 찹쌀 떡집에 왔다. 판매 마감이 빠르다던데 비오는 평일은 한산하다. 먹을 만치 두 개만 사왔다. 떡과 소는 아주 부드럽고 팥이 적은데 아주 건강한 단맛이다. 여관을 개조했다는 카페 관계의 미학에 왔다. 셀프 파킹 안내가 너무나 사랑스럽다. 과거 여관이었을 이곳을 기대하며 들어가 본다. 어쩜 이렇게 지도를 만드셨을까? 거주지와 부엌, 몇 인석의 테이블인지도 아주 사랑스럽게 안내해 놓으셨다. 모든 것에서 사장님의 철학이 드러난다.
방을 다 트지 않고 여관이었던 문을 그대로 보존해 놓으셔서 옛날 모습은 어땠을지 짐작해본다. 화장실마저 예쁘네. 카페에서 개를 키우셔서 저렇게 스티커를 붙여놓으셨는데 저걸 보니 나도 성일이랑 커피 마시는 기분이 드네. 디자인도 아주 예쁘다. 딱히 기대 없이 한 모금을 마셨는데 와, 진짜 맛있다. 새어나오는 웃음을 막을 수가 없다. 예상치 못하게 맛있는 커피를 마시니까 너무 좋다. 한 방울까지 탈탈 털어 마셨지만 너무 맛있어서 한 잔 더 주문했다. 흐렸다가 거세졌다가 보슬보슬 바뀌었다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곤 하는 날씨의 모양들. 내 인생에도 그만 비가 내렸으면 좋겠는데 우울을 빗댈 때 물에 많이 비유하고는 한다. 그래도 종종 기쁘고 띄엄띄엄 행복이 옆에 앉아주고 잔잔하게 위로와 평안이 찾아와 준다. 비 오는 날도 지나갈 거야. 이렇게 약도 잘 먹어가면서 도움을 받으며 잘 살아가 보자. 이렇게 비가 그치고 햇빛이 비칠 거야. 식물에게 비가 꼭 필요하듯 나에게 우울은 자양분이 될 거야.
아, 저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 아까 이천 지나는데 진짜 폭우가 엄청 쏟아지는 거예요. 앞이 진짜 하나도 안 보이는 상태였는데 진짜 차들이 비상등을 다 켜더라고요. 그래서 비상등 보면서 가는 거구나 또 배우고 <laughs> 와, 정말 비가 이렇게까지 많이 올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막 백십 킬로미터까지 다닐 수 있는데 다들 막 오십 킬로미터까지 줄여가지고 진짜 천천히 가더라고요. 진짜 너무 놀랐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러다가 나중에 또 정체가 돼가지고 <laughs> 몇 초에 한 번씩 엑셀 브레이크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무릎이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운전이 진짜 이번에 여행하면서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